안녕하세요. 무엇이든지 아주 쉽게 설명하는 불합격 금지입니다. 재취업 활동은 구직활동과 구직외 활동이 있죠. 구직외 활동으로 고용24에 나와 있는 취업특강을 2번까지 제출할 수 있잖아요. 고용24에 있는 직업심리검사를 간단하게 진행하고 구직외 활동으로 1회 인정받을 수 있는 것도 알고 계세요? 실업급여 직업심리검사는 실업자에게 꼭 필요한 첫걸음입니다. 실업급여는 단순히 생계 지원을 위한 제도일 뿐만 아니라 구직활동을 효과적으로 돕기 위한 종합적인 고용서비스의 일환입니다. 그 중에서도 직업심리검사는 실업급여 수급자에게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 검사는 개인의 흥미, 성격, 적성 등을 바탕으로 보다 현실적인 진로 설정과 재취업 전략을 수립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실업급여를 신청할 때 구직외 활동으로 제출할 수 있는 직업심리검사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직업심리검사란? 직업심리검사는 구직자의 개인 특성을 과학적이고 체계적으로 분석하여 직업 선택 및 경력 설계에 도움을 주는 검사입니다. 일반적으로 고용노동부 산하 고용센터에서 제공되며 심리검사 전문기관과 협력하여 온라인 또는 오프라인으로 진행됩니다. 검사 항목에는 직업 흥미, 성격 유형, 적성, 가치관 등이 포함되며 이를 통해 수검자는 자신에게 적합한 직업군과 산업 분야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검사 결과는 직업상담사와의 상담에 활용되며 이후 구직활동 방향 설정에 중요한 근거 자료로 작용합니다. 실업급여 수급자에게 직업심리검사가 중요한 이유. 재취업 목표 설정에 실질적인 도움. 실업 상태에 빠진 많은 구직자는 막연한 불안감 속에서 방향을 잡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때 직업심리검사를 통해 자신의 적성과 흥미를 객관적으로 분석하면 뚜렷한 목표를 세우고 맞춤형 구직활동을 할 수 있습니다. 직업상담의 기초자료로 활용. 직업심리검사 결과는 고용센터 직업상담사와의 상담 시 주요 기준이 됩니다. 이를 바탕으로 상담사는 수급자에게 적합한 직업훈련, 일자리 정보, 취업지원 프로그램 등을 제안하게 됩니다. 실업인정에 필요한 구직활동으로 인정. 직업심리검사는 일정 조건을 만족할 경우 실업인정 시 구직활동으로 간주되어 실업급여 수급에 도움이 됩니다. 단, 사전에 고용센터나 고용24 홈페이지에서 인정 범위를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직업심리검사 신청 방법. 직업심리검사는 주로 고용센터의 안내에 따라 이루어지며 온라인 신청도 가능합니다. 대표적인 신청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고용24 www work24 go KR 회원가입 후 로그인. 상단 메뉴에서 취업지원 직업심리검사 클릭. 원하는 검사 선택. 참고로 직업선호도 검사 S형을 많이 합니다. 온라인으로 검사 실시. 검사 결과 확인 후 직업상담 예약. 직업선호도 검사 S형은 좋아하는 활동, 관심 있는 직업, 선호하는 분야를 탐색하여 직업 흥미 유형에 적합한 직업을 알아볼 수 있도록 해주어요. 검사 실시 시간은 25분입니다. 측정 요인을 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현실형. 분명하고 질서정연하고 체계적인 활동을 좋아하며 기계를 조작하는 활동 및 기술을 선호하는 흥미 유형. 탐구형. 관찰적, 상징적, 체계적이며 물리적, 생물학적, 문화적 현상의 창조적인 탐구 활동을 선호하는 흥미 유형. 예술형. 예술적 창조와 표현, 변화와 다양성을 선호하고 틀에 박힌 활동을 싫어하며 자유롭고 상징적인 활동을 선호하는 흥미 유형. 사회형. 타인의 문제를 듣고 이해하고 도와주고 치료해주는 활동을 선호하는 흥미 유형. 진취형. 조직의 목적과 경제적 이익을 얻기 위해 타인을 지도, 계획, 통제, 관리하는 일과 그 결과로 얻게 되는 명예, 인정, 권위를 선호하는 흥미 유형. 관습형. 정해진 원칙과 계획에 따라 자료를 기록, 정리, 조작하는 활동을 좋아하고 사무능력, 계산 능력을 발휘하는 것을 선호하는 흥미 유형. 검사를 완료한 후에는 고용센터에 방문하거나 비대면 상담을 통해 결과 해석 및 후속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실업급여 직업심리검사는 구직자의 직업적성 선호도를 분석해 재취업 방향을 설정하고 실업인정 시 증빙 자료로 활용됩니다. 고용노동부에서 무료로 제공하며 고용24를 통해 온라인으로 검사할 수 있습니다. 검사 결과는 PDF 또는 이미지로 저장해 실업인정 시 제출해야 합니다. 실업인정 기준. 직업심리검사는 전체 수급기간 중 총 1회만 재취업 활동으로 인정됩니다. 결과 해석은 고용센터 상담으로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제출 방법. 온라인 신청 시 PDF 이미지 첨부, 방문 시 출력물 또는 모바일 화면 제시. 결과 제출 시기는 실업인정 기간 내 반드시 완료해야 합니다. 주의사항. 사설 검사 결과는 인정되지 않으며 워크넷 고용센터 등 공식기관의 검사만 유효합니다. 반복 수급 자장기 수급자는 검사 외 추가 구직활동이 요구될 수 있습니다. 직업심리검사 결과 활용법. 검사 결과를 단순히 읽고 끝내서는 안 됩니다. 아래와 같은 방식으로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직업상담 신청 검사 결과를 기반으로 고용센터 직업상담사와 상담을 진행해 구체적인 구직 전략을 수립합니다. 직업훈련 연계 결과에 부합하는 직업훈련 과정에 신청하면 효과적인 역량 향상이 가능합니다. 이력서 및 자기소개서 작성 참고 흥미와 강점을 바탕으로 나만의 강점을 부각하는 데 활용할 수 있습니다. 면접 준비 성격 유형 분석 결과는 면접 시 본인의 성향을 설명할 때 유용하게 사용됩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직업심리검사는 단순한 절차가 아니라 미래 설계의 시작입니다. 실업급여를 받는 과정에서 직업심리검사는 단순한 서류 절차가 아닙니다. 이는 개인의 경력 전환을 돕고 실질적인 재취업 방향을 설정할 수 있게 해주는 중요한 도구입니다. 구직에 앞서 자신을 정확히 이해하고 그에 맞는 길을 찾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실업급여를 수급하고 계시다면 직업심리검사를 통해 한층 더 나은 미래를 준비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불합격 금지였습니다.